옛날에는 무슨 지주계급이다, 무슨 자본주의다, 자본가다, 뭐 이런 사람의 싸움이 있었지만, 사상전쟁이 있었지만 앞으로는 학벌전쟁입니다. 일류대학 나온 사람하고 일류대학 못 나온 사람들하고 지배하느냐 내키느냐 하는 전쟁입니다. 그래서 0.5%도 안 되는 서울대학교 경기고등학교 나온 사람들이 99.9%의 좋은 대학교 못 나온 사람들을 지배하고 가지고 놀고 저거 마음대로 세금을 조정하고 저거 마음대로 높은 자리 다 가져가고, 그 사람들이 공산주의로 말하면은 공산당 혹은 공산당원들이고, 저거가 다 좋은 자리를 다 해버려요. 야, 서울대학교 총장, 야, 너 서울대학교 나와서 너 해보고, 야, 너 장관 26명 쫙 전부 서울대학교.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. 그래도 우리가 웃음이 나와요. 앞으로 0.5%의 일류 엘리트들하고 내가 묻습니다. 여기는 자본주의입니다. 자본주의에서는 돈 버는 사람이 이거예요. 말하자면 자본주의의 꽃은 직영단체입니다. 여기에 경영자 총연합회가 있으면 그 사람들 경영자 총연합회 회장은 국회의원보다 더 높은 자리예요. 그런데 김대중이가 야, 너 전라도 함평에 가서 국회의원 해. 김영삼이가 너 거제도 가서 국회의원 해. 그럼 그냥 배지 붙여. 그 사람이 지적해주는 사람이 전부 국회를 장악해버려. 딱 두 사람이 지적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국회의 절반을 장악한다 이겁니다. 딱 두 사람이 모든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을 좌우한다면 그게 되겠습니까? 그게 안 됩니다. 모든 자본주의에서는 자본을 만드는 기업가의 대표, 노동자들의 대표, 노조의 대표, 모든 사회단 다방조합장, 뭐 버스 사업조합장, 택시 사업조합장, 모든 장들이 배지를 붙여요. 그 사람들이 세금을 내. 무슨 지역 대표가 세금을 냅니까? 세금 내는 사람들의 나라예요. 이 나라는 세금 내는 사람.
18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1억을 주면은 3,400조가 일단 풀려나갑니다. 그래서 양적 완화를 두 번 합니다. 처음에 2,000조, 그 다음에 바로 한 달 있다가 2,000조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통장에 돈을 주게 되는데 3,400조가 풀리면은 우리나라 경제에 엄청난 경제 파이가 커집니다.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일본이 8,000조의 양적 완화를 한 다음에 일본 엔화 가치가 좀 떨어졌어요. 그래서 수출이 증가했습니다. 우리도 한국의 금융 파이가 지금 너무 작아요. 이 금융 파이를 3,400조를 늘리면 그중에 한 2,000조는 은행으로 들어갑니다. 가계부채가 2,000조니까.
은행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돈은 1,400조 정도는 시중에 풀려요. 인플레 안 생깁니다. 약간의 인플레가 있다고 해서 디플레이션이나 애그플레이션이나 이런 플레이션과는 다릅니다. 인플레이션도 약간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펌프 물에 숟가락으로 지금 물을 계속 붓고 있어요. 근데 펌프는 작동 안 되고 우리 국민은 빚에 허덕이고 있어요. 그런데 차라리 그냥 한 바가지 가져와서 탁 부으면은 펌프 물은 계속 나오죠. 그것은 돈이 풀린 만큼 경제가 기업들이 장사가 잘 된다. 시장의 경제가 풀리면서 시장이 활성화된다. 거기에서 나오는 세수도 증가하게 되고 고용이 늘어나면서 부수적으로 경제가 일어나는. 그래서 돈을 푸는 것도 기술자가 풀어야지. 박정희 대통령이 9번의 경제 대통령 긴급재정명령, 긴급명령을 했는데 그중에 한 개가 재정명령권입니다. 긴급재정명령권. 그게 뭐냐? 사채 동결이었습니다. 사채 동결. 그래가지고 한국 경제가 일어났지. 박정희 대통령이 사채 동결을 안 했으면 여러분은 사채 이자 내다가 우리나라 경제 절대 일어날 수 없었어요. 모든 빚을 없애버린 거예요. 탕감 조치해버려요. 제가 3,400조를 푸는 것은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그 정책에 똑같은 정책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박정희 대통령이 18년간 제일 잘한 것은 사채 동결, 긴급조치. 대통령 헌법 71조, 76조 1항에 대통령의 긴급재정명령권을 박정희 대통령이 한 번 썼어요. 그 다음 김영삼 대통령이 두 번째 썼습니다. 우리 역사에 뭡니까? 대통령 되자마자 금융실명제. 그거는 나라 망하는 거였습니다. 앞으로 저는 대통령이 되면 금융실명제는 즉각 폐지하고 부동산 실명제도 즉각 폐지합니다. 우리나라 2,400만 근로자 중에서 정말 월급 받아가지고 적자 안 나는 사람은 한 5%밖에 안 됩니다. 나머지 2천만 명 이상이 전부 적자예요. 그래서 월 150만 원이 나오면은 생활이 안정이 됩니다. 그리고 직장을 쫓겨나더라도 부부가 300이 나오니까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또 주택자금 2억에다가 3억을 주니까 굉장히 생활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월 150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. 부부 300만 원, 어머니 아버지가 440 이렇게 나오면은 자식들의 비용이 부모님한테 덜 들어갑니다. 지금은 자식 하나를 바라보고 두 부모가 계시고 딸 하나를 바라보고 장인 장모가 있어요. 두 사람이 만나면 어머니 아버지 장인 장모 요양병원비만 400만 원이야. 근데 두 사람이 벌어봐야 애들 교육시켜야지, 부모님 부양해야지, 생활이 안 돼요. 이런 구조로 계속 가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부 신용불량자, 금년에 신용불량자가 한 700만 명이 나올 겁니다. 그럼 이렇게 나라가 위태로워가지고 이게 되겠습니까? 이 해결책은 천재적인 지도자, 예정된 지도자, 공약으로 30년간 삼삼정책으로 입증이 된 사람, 내 걸 모든 정치인이 모방하고 있다는 것. 그것만 봐도 이미 미래를 꿰뚫어보고 정책을 만들었던 사람이에요. 내가 제일 주장한 게 저출산. 그것이 30년 전에 미쳤다는 소리, 저 사기꾼 같은 놈 1억을 무슨 돈으로 주냐? 국민한테 왜 사기치냐? 내가 사기꾼입니까? 사기꾼은 대통령에 못 나갑니다. 그런 사람이 미래에 마치 율곡이가 10만 양병론을, 아니 평화로운 시기에 저놈이 왜 군대를 만들자고 저 미친놈이 어디 있냐, 저 율곡이 저놈 미친놈이 어디 있냐? 아니 이렇게 평화로운데 무슨 일본 놈이 쳐들어와. 그렇지만 임진년에 쳐들어왔죠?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그때 저출산을 소리 높여 높일 때 저놈 사기꾼 1억을 무슨 돈으로 준다고 저렇게 사기를 치냐. 맞죠? 유럽들이나 평균 준 것이 9천만 원입니다. 평균 코로나 때문에 업주들한테 준 게 9천만 원에서 1억인데 나는 1억을 주겠다는 거죠. 근데 여야 후보는 우리 한국은 1,000만 원, 500만 원 수준에 거쳤어요. 10분의 1. 그게 자영업자들 한 달 임대료도 안 되는 데가 많습니다. 또 종업원들 두 사람 월급도 안 돼요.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 제일 곤란한 사람들이 자영업자인데 진퇴양난. 나가 앞으로 계속 장사를 하면 더 빚을 지고 장사를 안 하면 거지가 돼요. 빚쟁이가 달라들어가요. 왜? 뭐 권리금부터 피해보는 게 너무 많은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나갈 수도 없고 물러설 수도 없고. 물러서면 죽는 거야. 가족은 거기다 목을 메고 있고 어머니 아버지 그 아들만 바라보고 있는데 그 아들이 가게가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아라 뭐 해라 장사 안 돼요. 이런 진퇴양난에 있는 우리 국민들 우리 외면하고 있습니다. 정치인들은 절대 이거 남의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나는 1억을 주자는 겁니다. 1억을 주면은 18세부터 1억을 주면은 보통 가장이 한 4억 원 들어오잖아요. 코로나 벗어나갈 수 있습니다. 피해본 거 메꿔질 수 있어요. 그거를 뭐 네 장사 얼마 손해봤어, 너 얼마 이러면 그 사람들이 그게 말이 됩니까? 눈에 안 보이게 손해보는 게 많습니다. 계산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. 손님이 없어서 손해보는 거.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국민이 어려우니까 우리 수출은 코로나와 관계없이 하고 있으니 국가에서 벌어들이는 수입에서 우리는 코로나에 일정 부분 국민에게 써야 됩니다. 그래서 국민의 2천조를 갚아주겠다는 거예요. 가계부채가 약 1900조 됩니다. 이거를 내가 해결해줘야 1년에 100조의 이자가 안 나갑니다. 이 1년에 100조의 이자가 나가는데 일본은 이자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일본 국민과 기업들은 이자 부담이 없는데 우리는 코로나 정국인데다가 이자는 내야 돼. 1년에 100조를. 그러면 이 1년에 100조가 안 나가고 시장으로 한번 들어간다고 보세요. 2천조를 갚아버리고 이자를 안 내고 그것이 시장에 100조가 매년 투입되면 경제가 일어나. 이 사람들은 이 돈이 투입된 이후에 경제 이 빵이 커지는 걸 몰라요. 이 경제 파이가 커지면서 거기서 소비가 늘어나면서 또 이익이 나와요.
2030은 다음 생을 기약하자. 갈 곳 잃은 2030을 구해줄 마지막 희망은 허경영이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, 국민의힘 윤석열 그 어느 후보에게도 마음을 주지 못하는 2030의 표심을 빗댄 말입니다. 그런데 두 후보는 2030의 표심을 잡겠다며 푼돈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. 2030을 굉장히 우습게 보는 건데요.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고 원하는 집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한다면 그 마음 절로 돌아옵니다. 경제현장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2030은 다음 생을 기약하자. 갈 곳 잃은 2030을 구해줄 마지막 희망은 허경영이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, 국민의힘 윤석열 그 어느 후보에게도 마음을 주지 못하는 2030의 표심을 빗댄 말입니다. 그런데 두 후보는 2030의 표심을 잡겠다며 푼돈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. 2030을 굉장히 우습게 보는 건데요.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고 원하는 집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한다면 그 마음 절로 돌아옵니다. 경제현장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